지금 기술이 좀 부족해도 현재 커트 가격을 올릴 수 있는 네 가지 방법. 첫 번째. 자, 첫 번째는 커트를 하기 전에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내가 커트 가격을 올릴 수 있을지 없을지가 결정난다. 무슨 이야기냐면, 자, 여러분들이 손님을, 샵에서 손님을 봤죠. 이제 시술을 하는데, 커트를 하기 전에, 자, 필요한 과정들이 무엇이 있을까? 그 중에서도 중요한 몇 가지 제 생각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보면, 첫 번째에서도 그 중에, 자, 이야기할 거는 샴푸입니다. 커트하기 전에 하는 샴푸니까 아무래도 이제 준비 샴푸가 되겠죠. 준비 샴푸. 그럼 뭐야? 프레샴푸죠? 샴푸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 하면, 음. 자, 샴푸는 디자이너가, 디자이너 선생님이 고객에게 나에 대한 실력과 나에 대한 존재를 가장 먼저 알리는 수단이다. 그 다음에 고객에게 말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고 입으로 떠드는 것보다 터치가 직접적으로 들어가면서 나의 피아를 할수 있는 가장 첫 수단이라는 거죠. 자, 그죠? 어. 샴푸를 우습게 보지 말아라. 샴푸를요, 계절성으로 해서 계절별로 나눠갖고, 날씨가 더울 때할수 있는 샴푸 서비스가 있고, 날씨가 추울 때할수 있는 샴푸 서비스가 있어요. 날씨가 더울 때할수 있는 샴푸 서비스는 당연히 날씨가 더우니까 시원하게 드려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날씨가 찰 때는 따뜻한 느낌의 반대 서비스를 해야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날씨가 더울 때할수 있는 샴푸. 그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우리는 이제, 우리가 할수 있는, 손으로 할수 있는 것들도 있고, 물의 온도로 할수 있는 것도 있고, 제품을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날씨가 더울 때는, 이제, 여러 가지 제품 중에, 민트나, 그 다음에, 어, 약간 휘발성 있는, 약간 화한 느낌이 있는 샴푸를 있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게 되냐면 이제 날씨가 더워지게 되면 자리에 앉혀서 또는 샴푸실에서 그 시원한 느낌의 두피 스케일링 제품이라든가 두피 샴푸라든가 그런 거를 얼음 한두 조각을 같이 섞어갖고 고객님께 직접적으로 터치를 살살살살 살살 같이 해드려요. 사람의 몸에서 열이 가장 많이 먼저 발생하는 부위 중에 하나가 두피잖아요. 그래서 자리에 앉혀서 상담을 하면서 또는 샴푸실에서 그런 제품들을 가지고 더울 때는 브러쉬로, 브러쉬도 염색 브러쉬나 이제 파마할 때 쓰는 브러쉬가 아니라 두피 전용 깨끗한 브러쉬를 따로 준비를 해놨다가 볼에다가 이제 얼음 하나나 두 조각 정도를 담아가고 브러쉬로 섞어갖고 고객님, 날씨가 더우니까 땀과 같이 노폐물이라든가 불순물이 많이 일어나서 좀 이제 청결함이 들어갈 수 있는 계절이기 때문에 두피 스케일링제를 섞어갖고 이렇게 좀더 시원한 느낌 나게 하면서 서비스를 해드릴 거예요. 라고 하면서 그런 서비스를 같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반대로 날씨가 추울 때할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 핫타올 같은 게 있잖아요. 그쵸? 핫타올 같은 거를 같이 샴푸할 때대통해에서할수 있는 방법이 있죠. 자, 이 샴푸에 대한 생각을 언제냐면 제가 주호 헤어에 다닐 때 가장 많이 느꼈어요. 아, 이런 점들이 이렇게 다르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정말 이런 문화를 고객들이 느끼고 찾아오게끔 하는구나. 라는 것 중에 하나를 샴푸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되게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사실 주노웨어였어요. 주노웨어는 기본적으로 샴푸를 지향했던 게 제가 한참 몇년 전이긴 한데, 보통 샴푸를 여러분들이 몇분 정도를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3분에서 한 5분 정도까지 준비 샴푸를 하거든요. 음. 핫타월 같은 거를 항상 포함해요. 핫타올 어, 같은 걸 항상 포함해갖고 그 날씨가 더웠을 때도 아마 했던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날씨가 더울 때나 차가울 때나 이제 해갖고 목에다가 받쳐주고 이마에다가 받쳐주고 해서 아 커트뿐만이 아니라 이런 것으로도 나를 감동시켜 주는구나라고 제가 손님이 아니라 일하는 입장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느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샴푸를 주호회어에서 많이 느꼈었어요. 아 이래서 이런 샵은 다르구나. 이런 샵에서 일하는 이런 사람들은 다르게 해 주는구나라는 감동을 제일 먼저 줄수 있는 게 일단 첫 단계는 샴푸입니다. 그래서 메인제를 하고 계신 선생님들이라면 당장이라도 일하는 사람, 그다음에 같이 오더 내리는 인턴분을 다시 한번 체크하셔야 돼요. 샴푸 테크닉이 완벽한지, 샴푸하면서 고객님에게 디자이너도 알리고 같이 일하는 파트너도 PR을 해야 되는데 그 PR이 잘못되고 있지는 않았는지 다시 한번 바로 점검을 하셔야 돼요. 왜? 고객들은 의외로 미용실에서 받는 서비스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고 좋아하는 서비스로 1순위를 샴푸를 많이 꼽거든요. 그 다음에 반대로 일하는 사람들이 가장 무시하는 것 중에 하나가 샴푸예요 귀찮아하고 당연히 빨리빨리 해야 된다라고 느끼는 거 샴푸 빨리해서 빨리, 빨리 나와주세요 라고 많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 특관처럼 그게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다르게 고객님들은 이 샴푸에서 샴푸의 유형과 방법과 지압과 테크닉 등에서 가장 먼저 그 샵에 대해서 느끼고 그 샵에서 일하는 디자이너에 대해서 느낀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다음에 바로 들어가는 커트랑 밀접한 관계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어떻게 이어져? 이렇게 나를 생각해 주는 것처럼 그 다음 커트도 나를 생각해서 소중하게 그 다음에 제대로 된 테크닉으로 이어서 다뤄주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게 바로 샴푸입니다.